구글, 지금 사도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오늘 딱 1분만 투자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핵심만 딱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자, 먼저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실까요? 플러스 50%. 이게 뭐냐면요. 바로 알파벳 주가가 올해만 오른 수치입니다. 퍼센트가 넘게 폭등한 거죠. 심지어 잘 나가는 Magnificent Seven 중에서도 가장 높은 상승률이에요.
아니, 이렇게나 많이 올랐는데 솔직히 이런 생각 드시죠? 와, 이제 와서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완전 고점 아닐까? 바로 이 질문, 오늘 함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핵심은 이겁니다. 구글은 더 이상 그냥 검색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모든 분야를 다 잘하는 말 그대로 AI 올라운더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이게 누구 말인지 아세요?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AI 경쟁에서 가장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로서는 구글이 AI 리더가 될 확률이 가장 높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겠죠?
이건 실제 예측 시장의 데이터인데요. 2025년에 최고의 AI는 누가 될까라는 질문에 보이시나요? 무려 11% 구글을 지목했습니다. 챗GPT로 유명한 오픈AI인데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압도적인 기대감이죠.
그럼 구글의 이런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이겁니다. 검색, 유튜브, 지도, 우리가 매일 쓰는 이 서비스들이요. 여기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AI를 학습시키는데 가장 좋은 기름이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다른 회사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구글만의 진짜 무기죠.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 6억 5천만 명입니다. 이게 뭐냐면 구글의 AI Gemini를 한 달에 한 번 이상 쓰는 사람 수예요. 와, 이건 뭐 그냥 시작부터 스케일이 다른 거죠. 경쟁 자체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구글이 검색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는 구글의 숨겨진 성장 엔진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Cloud 시장 성장률인데요. 1등, 2등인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퍼센트대 성장을 할 때 구글은 혼자 30% 성장을 했습니다. 이건 그냥 3등이 쫓아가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판을 흔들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항상 미래 기술이라고만 생각했던 자율주행, Waymo 있잖아요. 이게 이제 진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전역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막 확장하고 있거든요. 상용화가 눈앞에 다가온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한 움직임인데요. 구글이 ironwood라는 자체 AI 칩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엔비디아한테서 독립하겠다는 선언이거든요. 비싼 칩 사다 쓰지 않고 직접 만들어서 비용도 줄이고 성능도 올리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로봇 기술, 양자 컴퓨터 칩,
그리고 앤스로픽 같은 핫한 AI 회사의 지분 투자까지 정말 미래를 위한 준비를 쉴 틈 없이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와, 여기까지 들으면 뭐 거의 완벽한 회사 같은데요, 그쵸? 하지만 세상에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겠죠? 우리가 반드시 알고 가야 할 구글의 리스크는 뭐가 있을지 지금부터 냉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첫째, 너네 너무 독점 아냐? 하는 정부의 규제 압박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거. 둘째, AI 개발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이게 나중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이죠. 마이클 버리 같은 전문가들이 빅테크 주가 지금 너무 비싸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장점과 단점을 다 아는 월가의 전문가들은 구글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이제 최종 결론에 향해 가보겠습니다.
아니, 퍼센트나 올랐는데 아직도 저평가라고 싶으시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미래에 벌어들일 돈에 비해 주가가 싼지 비싼지를 보는 PER이라는 건데요. 구글이 2.3배, 경쟁사 마이크로소프트가 32.4배입니다. 어때요? 확실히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죠. 바로 이래서 아직 매력적이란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월가 분석가들이 제시하는 목표 주가, 그 중간값이 얼마냐? 바로 330달러입니다. 지금보다도 한 퍼센트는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결정적인데요. 구글을 분석하는 전문가가 15명이나 되는데 그중에 파세요라고 말한 사람이 몇 명일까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로예요, 제로. 이건 정말 시장의 신뢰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AI 시대의 왕좌를 두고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 들어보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로 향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